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화상 관련돼서 좀 더 질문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. 그 화상의 응급처치를 해야 될 거잖아요. 딱 집에서 하면 어찌됐건 뭐 뜨거운 물을 닿는 경우가 제일 많겠죠.
네. 네.
그러면은 어떻게 응급처치를 하는 게 제일 좋은가요?
제일 중요한 거는 화상 부위를 차갑게 식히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렇게 해야지 그 뜨거운 열기로 인한 손상이 주변 조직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. 효과적으로 화상 부위를 차갑게 식히는 방법은 흐르는 물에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식히는 게 좋고요.
아,
그러면 뭐 30분, 40분은 어떻겠느냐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, 그렇게 되면 오히려 너무 정상 조직까지도 차갑게 식어가면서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고요. 화상 범위가 오히려 더 넓어지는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차가운 물로 식히겠다고 얼음을 이용한다던가 하는 방법은 정말 좋지 않고요. 흐르는 수돗물, 요즘 수돗물이 다 깨끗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음, <laughs> 네.
그래서 흐르는 수돗물로 차갑게 식히는 거, 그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고, 집에 있는 연고 아무거나 이게 무슨 연고인지도 모르고 그냥 막 바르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주변에 잘 찾아보시면 화상 치료를 할 수 있는 병원들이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급적이면 가능하면 빨리 방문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응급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만약에 그 붓는 경우가 뭐 옷 같은데 뒤었을 때 붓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
그럴 경우에는 얘를 어떻게 그냥 그대로 와요? 아니면 얘를 그냥 찬물로 그냥 씻어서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럴 경우.
옷이 붙어있는 경우에는 오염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창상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어서 가급적이면 좀 아까우시겠지만 옷을 가위로 잘 자르셔가지고 화상 범위에 덮여있는 의복은 제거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아, 제거하고 병원에 오는 게 나아요? 어찌됐건 제거하고 나서 씻고 차가 좀 식힌 다음에 병원에 응급처치를 하고 오는 게 낫나요? 아니면 그냥 그럴 경우에는 바로 오는 게 낫나요?
만약에 병원이 바로 가까이에 있으면 병원에 빨리 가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.
제일
병원까지 가는 시간이 지체될 것으로 생각이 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적절하게 의복도 제거하시고 차갑게 좀 식히시고 그렇게 조치를 취하신 후에 병원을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.
응급처치를 좀 하고. 음. 화상 입어서 물집 같은 게 생기면은 터트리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?
네, 물집이 잡힌 경우에 아주 작은 화상의 경우에는 집에서도 처치가 가능하기도 합니다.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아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. 그런데 손바닥 크기 이상의 큰 화상의 경우 물집이 잡혀 있을 때 지저분한 도구를 이용을 해서 물집을 터뜨리거나 한 경우에 창상 감염이 될 수 있고, 창상 감염이 화상의 정도가 깊어지는데 아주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감염이 되지 않도록 물집은 터뜨리지 말고 그대로 병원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아, 네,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잘 이해했습니다. 화상에 다치시면 용인 항문외과에 와서 처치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